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중국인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경기 고양시의 한 중소기업 소속으로 현재는 재택근무로 전환하여 부모님과 함께 사는 중국인 샤오핑핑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는 곳은 중국 상해 근처에 있는 이선 도시 포산시인데요. 수도나 일선 도시들보다 집값이나 물가가 저렴하기도 하고 인구 밀집도가 높지 않아 생활 환경이 좋은 편입니다. 가끔 일선 도시에서 일자리를 찾겠다면서 포산시를 떠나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선전과 같은 대도시로 떠나는 친구들을 보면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 모습이 꼭 과거의 저를 보는 것 같았기 때문에 많은 생각이 들곤 합니다. 명문대를 졸업한 저는 중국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리우는 선전시로 떠났습니다. 심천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 도시죠. 중국의 첫 경제특구이기도 한 이곳은 텐센트, BYD, 화웨이 같은 하이테크 기업들의 본사가 있고 외국 기업들도 진출한 곳이죠. 지정학적인 특성상 물류와 무역이 발달한 홍콩과 인접해 공장도 많고 물류 창고도 많은 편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곳의 대기업에 취직하여 멋진 커리어우먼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렇게 6개월은 희망을 가지고 여기저기 이력서를 내고 다녔지만 계속 떨어지기만 하자 어느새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반년 동안 살아본 도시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도시 곳곳에는 노숙자들이 즐비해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선전 어디를 가든 노숙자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죠. 아예 이불을 덮고 마치 자기 집 안방인 것처럼 지하철역, 공원 등에서 자는 사람들이 많았죠. 정말 놀라운 것은 이들 모두가 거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놀랍게도 직업을 갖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 사실을 모른 채 노숙자를 보고 게으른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선전 같은 대도시에서도 일자리를 찾지 못해 저러고 있을 정도면 루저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집 앞에 식당 직원이 그러고 살고 있더군요. 너무나도 친절하고 성실한 사람이었기에 그 노숙자의 모습을 봤을 때도 설마 설마 했습니다. 하지만 눈이 마주치자 당혹스러운 표정을 짓는 그를 보고 나서야 같은 사람이 맞다는 걸 확신했습니다. 저는 도망치려는 그를 붙잡아 대체 왜 이러고 사냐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절망스러운 얼굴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선전에서 나 같은 사람이 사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나요? 난 가난한 데다가 대학도 못 나온 사람이라 당신 같은 고학력자들처럼 번듯한 직업 갖기도 어려워요. 월급이 4천 위안도 안 된다고요. 식당 직원이 선전 도심부에서 월세로 살려면 밥도 굶어야 해요. 심지어 외곽에 살아도 내 월급의 절반 가까이 쏟아부어야죠.
그는 들켜버렸으니 노숙할 곳을 다시 찾아야겠다며 한숨을 쉬고 사라졌습니다. 충격에 빠진 저는 그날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아침부터 지하철역에 갔습니다. 그러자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노숙자처럼 자고 있던 사람들이 일제히 자리를 털고 일어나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지하철을 타려고 승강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노숙자 중에서는 서류 가방을 들고 일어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경악스러운 장면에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선전 같은 대도시에서 성실하게 일하는 근로자가 월세집 하나도 감당하기 힘들어 이렇게 산다고요? 선전에서 생활하는데 이렇게 집세에 많은 돈이 드는지 몰랐어요. 그도 그럴 것이 월세는 부모님이 내주고 계셨고 생활비만 제가 아르바이트로 충당하고 있었습니다. 그 뒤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 고소득자가 아닌 이상 선전에서 살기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기업의 고소득자들이 평균 소득을 높이고는 있지만 막상 선전에서 딱 중간에 해당하는 중위소득은 5,300위안이었습니다. 한국 돈으로 치면 100만 원도 안 되는 소득이죠. 그런데 제가 사는 집은 월세만 해도 2,700위안이었습니다. 월급의 절반 이상을 써야 하는 거죠. 외곽 쪽에 후지고 코딱지만 한 원룸을 알아본다고 해도 1,500위안 이상은 내야 했습니다. 도심의 식당에서 일하는 4,000위안도 못 받는 식당 직원이 감당하기란 힘든 금액일만 했습니다. 만약 내가 부모님이 도움을 전혀 받지 않고 살면 나는 어떻게 될까? 일을 하는 사람들조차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거면? 불안에 사로잡힌 저는 무조건 연봉을 많이 주는 대기업에 취업해야겠다고 집착했지만 현실은 제 마음만큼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흘러갈수록 선전에는 노숙자들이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인터넷에서도 선전의 노숙자들과 관련된 영상들이 올라왔죠. 사람들은 노숙자들의 모습을 보고 크게 충격받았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부자 도시 선전에 이렇게 노숙자들이 많을 수 있냐고 충격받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 정부에서는 선전은 노숙자 비율도 적고 살기 좋고 일자리가 많은 도시로 선전하고 있었으니까요. 댓글에도 선전에는 분명 노숙자가 없다고 하지 않았냐는 댓글이 있었죠. 이 네티즌은 답글로 덧붙여서 뉴스에서는 분명 선전 어디에서도 노숙자를 볼 수 없으며 거리 곳곳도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다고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냉소적인 댓글이 달렸는데 당연히 뉴스에서는 밝은 소식만 전하지 않겠냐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그 외에도 차마 사실을 외면하고 싶은지 여기는 사실 인도 아니냐냐는 농담을 날리는 이들도 있었죠. 저도 선전에 오기 전에는 그랬어요. 중국 관영 매체에서 보도해주는 밝고 희망찬 소식만 들었습니다. 이 영상은 올라온 지 며칠이 되지 않아 금방 지워졌습니다.
인터넷 댓글 반응을 모아보는 해외 서버의 사이트에 댓글 캡처본이 올라왔기에 망정이지, 안 그러면 이 사람들의 반응도 다 지워졌을 겁니다. 실제로 중국의 젊은이 중 일부는 VPN을 이용해 중국에서 차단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이용하거나 해외에서 보도하는 중국 뉴스 등을 찾아보곤 했습니다. 우연히 VPN 무료 이벤트를 하는 광고를 보고 한 달 무료 체험을 신청한 거였는데 중국 정부가 이런 사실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저는 무료 체험이 끝난 이후에도 VPN을 계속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전의 모습은 두 가지였습니다. 중국 매체가 보여주는 쾌적한 주거단지와 즐기는 관광객뿐인 선전의 모습이 있는 반면에 해외 매체나 SNS에서 올라왔다 삭제되는 노숙자와 취업난을 겪는 젊은이들을 보여주는 어두운 그림자의 모습이 있었죠. 실제로도 중국 안전부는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내용을 퍼뜨리면 간첩죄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었습니다. 선전의 주택 거래량이 전성기 시절의 3분의 1 수준으로 토막 나버렸다는 것도, 미중 갈등으로 외국 기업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도 전부 VPN으로 우회 접속하여 들어간 해외 사이트에서 알게 됐습니다. 어떤 중국 뉴스 웹사이트에서도 이런 소식은 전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선전을 떠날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고소득자가 되면 행복한 미래가 기다린다고 생각했기에 대기업만 취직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1년의 노력 끝에 대기업의 마케팅팀에 들어갔고 9천 위안이라는 신입사원치고는 높은 연봉을 받으며 일하게 됐죠. 비록 제가 원하는 기업이 아닌 대기업 순위에서 끝자락쯤 드는 기업이었지만 이 정도만 해도 남들이 부러워하는 회사라 만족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6일 근무는 기본에 일요일까지 나가야 하는 날도 많았고 9천 위안을 받아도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여전히 허리를 졸라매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30대 중반이 지나니 잘리는 선배들을 보며 위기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대기업에 들어오니 선배들은 30대 중반이 마의 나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극소수의 능력자들만이 그 나이를 넘기고도 회사에 남았죠. 내가 운 좋게 중국 대기업에 취직한다고 해도 빠르면 30대 초반, 늦어도 30대 중반에는 회사에 버림받겠구나. 저는 대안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안은 바로 한국이었죠. 우연히 기사를 보다가 한국의 최저임금을 봤는데 정말 놀라운 게 한국의 최저임금 노동자가 중국의 상위 1% 안에 드는 월급을 받더군요. 월급이 180만 원, 그러니까 중국 돈으로 10,000 위안만 되어도 중국에서는 부럽다는 말을 듣는데 한국에서는 지방 도시에서조차 직장인이라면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100만 원이 안 되는 월급을 받는 선전의 평범한 월급쟁이들이 중국 도시 중 상위권 월급인 것과는 천지 차이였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주 6일을 일하지도 않았어요. 주 5일만 근무했을 뿐이었습니다. 중국 대기업도 겉으로는 주 5일을 표방하고 있지만 글쎄요. 저는 1년 동안 대기업에서 일하면서 금요일까지만 나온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물가 차이가 있긴 했지만 중국 월급 대비 월세 비율과 한국의 월급 대비 월세 비율, 삶의 질, 노동시간 등을 비교했을 때 훨씬 한국이 나았습니다. 또한 운이 좋아서 재택근무가 가능한 직장을 잡으면 직장은 한국 회사를 다녀도 근무는 중국에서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저는 선전을 떠나 다시 부모님의 곁으로 돌아가 한국어 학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대기업을 때려치운 저를 보고 미쳤다고 야단이었지만 끝내 부모님을 설득하여 집안일을 하는 대신 약간의 용돈과 학원 비용을 지원받았습니다. 하필 코로나가 터져서 중간에 한국에 가지 못할까봐 불안한 시기도 있었지만 대신 코로나 시기 또한 열심히 공부해서 마침내 점점 코로나 규제가 약해지던 2022년 여름 마침내 한국에 입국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아직은 제가 생각하는 실력만큼 한국어 실력에 다다르지 못했기 때문에 알바 수준의 일을 했습니다. 적어도 토픽 5급은 따야 그럴듯한 한국 회사에 이력서를 낼 수 있다고 생각했죠. 제 중국 지인들은 고작 한국에서 알바나 할 거면 뭐하러 갔냐고 안타까워했지만 저는 오히려 큰 소리치면서 중국에서보다 훨씬 행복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대전에 살고 있었는데 인구 1,000만 명이 넘는 큰 선전에서 살 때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식당의 위생 상태, 전반적인 치안 상태, 편의시설 등등 중국이랑은 비교가 안 됐어요. 무엇보다 시급이 몇 배 이상 차이 났습니다. 제가 SNS에다가 받는 시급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아무 기술도 없는 알바생이 이런 돈을 받을 수 있냐고 신기해하더군요. SNS에서 그렇게 많은 좋아요를 받아본 건 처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는 시간당 15위안, 한 달에는 3,000위안밖에 못 버는데 너무 부럽다고 하거나 시간당 50위안이 넘는 돈이면 중국 시골 남자의 하루 수입이 아니냐면서 무척 놀라워했습니다. 토픽 5급을 따고 나서는 도시를 가리지 않고 저를 뽑아줄 것 같은 회사는 모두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3년 2월 저는 한국의 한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K-뷰티의 인기에 힘입어 중국 시장을 타겟으로 하는 화장품 회사였는데 중국 SNS 체험단과 브랜드사 공식 채널을 관리하고 SNS 콘텐츠 기획 및 제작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 회사는 6개월 이상 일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나오고 재택근무가 가능한데 인플루언서와 소통을 위해 중국 광저우에도 사무실이 있는 곳이라 광저우에서 가깝다면 얼마든지 중국에서 재택근무를 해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부모님이 사시는 포산시는 광저우시에서 1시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출근 정도는 껌이었죠. 현재는 한국의 월급을 받으며 더 낮은 물가인 중국에서 살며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만약 선전에서 버텼더라면 현재의 삶은 누리기 힘들었겠죠? 오늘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클립 뉴스는 언제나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으니 제보 부탁드립니다.